쉽고 간편하게 알려드리는 깨끗한 청소기 유지 관리 방법. 소모품 교체. 제품을 자가 관리할 수 있도록 교체가 필요한 소모품을 적정 주기에 맞춰 정기 배송해드립니다. 구매에 대한 번거로움을 해결하실 수 있도록 교체 시기에 맞춰 구입할 필요 없이 A9S와 올인원 타워에 들어가는 배기 필터, pre-filter, 올인원 타워 배기 필터 3종과 여분의 먼지 봉투를 12개월마다 정기 배송해드립니다. 오랜 기간 사용하여 성능이 저하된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도록 36개월 이후 배터리도 배송해드립니다. Pre-filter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 안전을 위해 먼저 청소기에서 배터리를 분리해주세요. 배기 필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분리한 다음 pre-filter를 청소기에서 빼내주세요. 새 pre-filter를 넣고 조립해주세요. 그 다음 배기 필터를 본체 쪽 흰색 원과 배기 필터 쪽 흰색 타원형에 맞추어주세요. 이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어 흰색 원이 위아래 일치되도록 조립해주세요. 배기 필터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 배기 필터를 열린 위치까지 돌려 제품 본체에서 분리하세요. 배기 필터 덮개와 배기 필터를 양손으로 잡고 푸시 버튼을 누르면서 돌려 분리하세요. 기존 배기 필터를 빼고 새 배기 필터를 넣어주세요. 필터 교체 후 배기 필터 덮개 안쪽의 삼각형을 배기 필터 푸시 버튼의 H 글자와 마주보게 정렬한 후 배기 필터 덮개와 필터를 서로 밀어 끼우고 돌려 빠지지 않게 결합하세요. 올인원 타워 배기 필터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 아래쪽 배기 필터는 배기 필터 손잡이를 잡아 꺼내주세요. 새로 배송 온 배기 필터를 원래 위치에 끝까지 밀어넣고 문을 닫아주세요. 먼지 봉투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 양쪽 문을 열고 먼지 봉투 한 문을 열어주세요. 먼지 봉투 분리 버튼을 눌러 먼지 봉투가 아래로 분리되면 잡아당겨 꺼내고 버려주세요. 새 먼지 봉투를 다시 끼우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위로 올려 넣어주세요. 배터리 교체는 이렇게 하세요. 기존 배터리를 노란 푸시 부분을 눌러 분리해주세요. 배송 온 새 배터리를 원래 위치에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어주세요.